오늘은 소양강댐과 청평사에 가려고 11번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를 타고 산의 정상으로 오르는 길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신나네요.
이번 정류소는 소양강댐 정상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양강댐 정상입니다.
드디어 국내 최대 규모의 소양강 다목적 댐에 도착했습니다. 1973년 10월 15일 높이 123m, 길이 530m로 29억 톤의 물을 저장할 수 있는 댐을 준공한 기념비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K워터의 마스코트 방울이입니다. 자연과 사람이 함께 만든 걸작 소양강댐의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보세요. 이제 청평사를 가기 위해 배를 타러 갑니다. 오전 10시부터 출항하고 요금은 왕복 10,000원입니다. 저는 11시에 출항하는 배를 탔습니다. 15분 정도 타면 도착하네요. 갈림길에서 청평사로 가는 표지판이 보입니다. 출렁다리를 건너갑니다. 설화로 내려오는 공주와 상사뱀의 이야기를 담은 조각상이 있습니다. 거북이를 닮은 자연암석 거북바위입니다.
쏟아지는 물소리가 온몸을 울리며 웅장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구성 폭포입니다. 조선시대 문인 김시습이 머물렀던 세양원입니다. 고려시대 선비의 수행과 사상을 기리는 곳 진락공 이자연 부도입니다. 고려시대 선비 이자연이 만든 연못 영지입니다. 드디어 청평사에 도착했습니다. 중생들이 윤회 전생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회전문입니다. 절에서 울려 퍼지는 종소리로 세상의 불법을 전하는 곳 범종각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셨나요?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산에서 시작된 작은 물길이 언젠가는 세상을 품는 바다로 이어지겠죠. 모기에 물리니까 하산 속도가 자동으로 빨라지네요. 돌아갈 배가 마침 오고 있습니다. 햇살이 환히 비치는 호수 소양호의 아름다움을 마음에 새기고 갑니다. 내려가는 길도 신나네요. 점심으로 짬뽕을 먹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